우리의 따뜻한 일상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 아이의 첫 걸음마는 한 용기 있는 걸음에서 시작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꾸는 꿈은 조국을 지키려는 꿈으로부터 왔습니다. 오늘 서로의 온기는 누군가의 온기에서 전해졌습니다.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대한민국은 오천만 국민의 소중한 일상으로 가득해졌습니다. 누군가의 헌신이 있었기에 지금의 대한민국에 꽃이 피었습니다. 우리의 일상이 누군가의 헌신 위에 세워졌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헌신으로 빚어진 칠십 년, 돌아온 유월 이십오일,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누군가의 헌신입니다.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 대한민국 국방부.